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자랑스러운 호남을 만나보는 호남 호남인의 진행자 배종호입니다. 오늘은 검찰개혁과 사법개혁의 최전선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법조인을 모셨는데요. 평생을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정의의 길을 걸어오신 분입니다. 목포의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키운 깡다구, 그리고 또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에서 타오른 사명의 불꽃으로 호남의 정신을 삶의 원칙으로 지켜오고 계시는 장주영 전 민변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회장님은 뭐 겉모습만 봐도 단아하셔가지고 법조인의 그런 이제 기품이 풍기시는데 평생을 법조인으로 살아오셨죠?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목포고등학교를 졸업하고요.
네. 네. 네.
어, 서울대 법대를 졸업한 후에 삼십사 년간 어, 변호사로 어, 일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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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사 년간 평생을 이제 법조인의 삶을 살아오셨는데 민변 회장도 하시고 또 그리고 보니까 대법원 사법개혁위원회 전문위원도 하시고 또 국가인권위원도 하셨네요.
네네. 네. 네네.
네. 자, 그렇다면은 이 일들을 하시면서 가장 내 적성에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야는 어떤 분야였습니까?
어, 저는 기본적으로 변호사로서의 제 지위가 저한테 가장 맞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요. 검찰 개혁, 또 사법 개혁이 한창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네.
이재명 정부의 검찰 개혁 방향 전체적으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저는 현재 이재명 정부가 취하고 있는 검찰개혁 방향은 기본적으로 동의하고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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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그 방향이 옳다 하더라도 워낙 검찰개혁 문제가 해묵은 과제고 과거 정부에서도 몇 차례 시도를 했지만 미완성의 과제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철저하게 개혁을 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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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측면에서는 좀 더 주시를 해야 된다.
네.
중간에 왜곡되거나 또는 힘이 빠지거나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한다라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십이 삼 비상계엄 내란 이후에 이 내란 속에 윤석열에 대한 뭐 구속 문제, 그리고 또 뭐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된 문제 등등해서 사법부에 대한 좀 불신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법개혁에 대해서도 좀 민주당이 강도 높게 추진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여론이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기본적으로 사법권은 국민들이, 주권자가 법원에 위임한 권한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법부가 스스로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던 권한은 아니고요.
네.
주권자가 위임을 했기 때문에 위임한 뜻에 따라서 행사가 돼야 됩니다.
네. 네. 네.
저는 국민들이 본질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과연 법원이 국민들의 자유를 보호하는 기관이냐, 아니면 이거를 훼손하는 기관이냐, 이런 측면에서 이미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고, 국민들은 현재 어, 법원을 개혁을 해야 되겠다라는 쪽 입장에 분명히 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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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회장님께서는 평생을 법조인으로 어, 살아오셨고 또 전문적인 권위를 인정받고 있는데, 그럼 회장님 개인적인 생각으로 내란특별재판부 도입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만약에 국민들이 법원의 어떤 내란 재판과 관련된 판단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불신을 갖고 있을 경우에는 내란 특별재판부가 불가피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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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고향 얘기 좀 해볼까요?
네네.
우리 회장님은 출생은 신안에서 하셨고 성장은 목포에서, 그래서 이제 초, 중, 고등학교 다 목포에서 나오셨는데, 고향 하면 떠오르는 추억이 신안입니까, 목포입니까?
네. 어, 저는 아무래도 이제 목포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왜냐하면 목포에서 이제 초, 중, 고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어, 제가 사실 이제 목포에 이제 홍일중학교를 다녔는데요.
네. 네. 네.
어, 그때 이제 집이 좀 멀었어요. 그래서, 예, 집 멀어서 한 삼십 분 정도, 예, 무거운 책가방 메고 그 걸어 다녔는데, 그 목포 뒷게 바닷바람이 얼마나 맵습니까?
집이, 네. 걸어 다녔겠군요. <laughs> 예. 그렇죠. 음.
예, 그 매운 <laughs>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그 학교를 통학해가지고, 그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깡다구를 킨 거죠.
<laughs> 예. 네. 아, 깡다구.
<laughs> 그런 이제 기억이 납니다.
<laughs> 예.
네, 네, 네.
네. 본인이 이제 또 목포 깡다구를 얘기해서 저도 깡다구를 얘기했는데, 본인 어떤 점에 좀 깡다구가 있다고 생각됩니까?
네. 지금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이제 어떤 그 인권을 옹호하고 좀 진보적인 그런 변호사로서 활동을 했는데요.
네. 네.
그것이 그렇게 평생 거의 뭐 삼십 년 넘게 활동하는 것이 그렇게 뭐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지만 그때 키운 깡다구가 밑바탕이 돼가지고 어, 장기간 동안 이런 활동을 지속력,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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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우리 회장님 에, 인생을 키워드 중심으로 좀 살펴볼까 하는데요. 어, 첫 번째 키워드가 광주 민주화 운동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이걸 첫 번째 키워드로 꼽으셨나요?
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광주 민주화 운동이 예, 발생을 했습니다.
네. 네.
예, 고등학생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티비에 나온 화면만 보고 이게 무슨 불법적인 폭력 시위인 줄 알았는데 어, 천구백팔십이 년에 대학에 들어와서 보니까 이게 당시에 군부 독재 정권이 그 민주화운동, 민주화를 요구하는 광주 시민들을 학살했다는 그런 진실을 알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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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내가 이분들을 법률적으로 조, 조, 조력할 수 있는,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인권 변호사의 길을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광주 민주화 운동이 변호사로서 나의 어떤 사회적 역할을 깨닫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사회 정의 그리고 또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평생 인권 변호사의 길을 걸어오셨는데 에, 맡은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을 텐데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을 꼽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아무래도 이제 뭐 최근의 사건을 생각을 해보면 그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의 탄핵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어, 이상민 장관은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장관으로서 탄핵 어, 결정이 됐는데요.
네. 네.
그거는 이태원 참사 사건에 대해서 책임을 물어서 국회에서 탄핵 의결을 했습니다.
네. 네.
어, 저는 국회를 대리해서 탄핵이 정당하다라는 식의 주장을 열심히 펼쳐, 펼쳤습니다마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네. 네. 네.
아쉽게도. 어, 그런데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얼마 전에 그 이상민 장관이 내란죄로 구속 기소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스스로 사퇴를 하거나 또는 탄핵이 인용되었더라면 이렇게 내란죄로 구속돼서 기소되는 그런 일은 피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씁쓸한 어, 기분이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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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또 어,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 사회를 흔들었던 사회적인 이슈죠. 검수완박. 이 사건과 관련해서도 권한쟁의 심판 사건, 우리 회장님께서 맡으셨죠?
네네. 그 이제 이십이 년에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주도를 해서 검사의 직접 수사권을 제한하는 검수완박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당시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하고 검사 여섯 명이 검수완박법이 어, 검사의 수사권을 제한한 것은 위헌, 무효다라는 청구를 했거든요.
네. 네. 네.
저는 국회를 대리를 해가지고 어, 검사의 수사권이라는 것은 헌법이 인정하지 않고 있다.
네. 네.
어, 수사권 제한은 국회가 그 당시 어떤 시대 상황이나 국민들의 요구를 반영을 해서 입법 재량으로 결정할 수 있는 것이다.
네. 네.
그래서 합헌이다. 이런 주장을 했고 그게 받아들여졌습니다.
네. 네.
다행히 승소 판결을 받았고요.
네.
어, 근데 사실은 그 당시에 그 헌법재판관 아홉 명 중에서 네 명이 소수의견으로 무효다, 뭐 이런 의견을 낼 정도였으니까 사실은 간발의 차이로 결정이 나긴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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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만 이제 아직도 검찰 개혁이 진행 중이니까 우리가 뭐 결과를 장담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 회장님께서 보실 때 검찰의 가장 큰 문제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검찰의 가장 큰 문제는 어, 우리나라 어, 검찰은 뭐 수사권, 영장 청구권, 뭐 기소권, 형집행권 등 엄청난 권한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검찰에.
네.
그런데 그 집중된 권한을 올바르게 잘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 권한을 검찰 조직의 이익을 위해서 남용해 왔다는 것이죠.
네. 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중수청을 행안부 산하로 옮겨서 그러면 행안부 쪽에 너무 권한이 집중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어, 저는 그러니까 경찰과 중수청은 별개의 예를 들면 그 행안부 소속 기관이고요.
네.
수사만 하기 때문에 공소청이 신설되는 공소청이 그, 그 이 두 기관을 수, 두 기관의 수사가 적법하게 이루어지는지 여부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영장 청구권이나 기소권이나 또는 보완수사 요구권이나 이런 거를 올바르고 제대로 행사하면 얼마든지 통제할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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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지금 국가수사위원회를 국무총리 산하에 설치할 것인지 여부를 지금 논의 중에 있는데요.
네.
만약에 국가수사위원회가 설치가 된다면 역시 중수청이나 경찰의 어떤 위법한 수사, 인권 침해적 수사에 대해서는 뭔가 통제하거나 하는 권한을 아마 갖게 될 겁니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우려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다음에 과연 검사한테 보완수사권을 줄 거냐 말 거냐.
네.
그러니까 송, 경찰이 송치하는 사건, 경찰의 기소 의견으로 송치하는 사건에 대해서 검사가 직접 보완수사할 수 있는 권한을 줄 거냐 말 거냐라는 논란이 있는데요.
네.
사실은 검찰은 이 권한을 확보하기 위해서 앞으로 엄청나게 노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근데 저는 이미 이제 검찰은 공소청으로 해서 기소 전담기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뭐 보안 수사권이든 뭐든 간에 직접적으로 수사하는 그 권한은 공소청의 본질에 안 맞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수사는 기본적으로 경찰이나 중수청이 해야 되는 거죠.
네.
만약에 공소 제기할 때 뭔가 보완이 필요하다면 사건을 경찰에 보내서 보완 수사를 해라 라고 이렇게 요청, 요구하는 그런 권한으로 충분하지 직접 보완 수사권을 주면 안 된다라는 것이 저의 확고한 입장입니다.
네. 네. 정리하면 우리 회장님은 보완 수사권은 줘서는 안 되고 보완 수사를 요구할 수 있는 보완 수사 요구권은 주자, 이 말씀입니까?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차이를 좀 우리 시청자들이 잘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네. 왜 검사가 보완 수사권을 가지면 안 되느냐?
네.
과거에 검사가 어, 사건을 수사하면서 먼지털이식으로 수사, 그러니까 표적 수사를 하면서 선별적으로 수사하고 기소했습니다.
네.
직권을 남용하는 과정에서 어차피 검사가 모든 사건을 수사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 사건을 어차피 이제 그 많은 사건 중에서 자기들이 수사할 사건을 선별해서 수사하는데요.
네.
어떤 사건을 선별하느냐.
네.
그게 검찰 개혁을 주장하는 사람, 검찰 이익을 침해하는 사람, 검찰 조직의 이익에 반하는 사람이나 세력들을 선별해서 수사했다는 거죠.
네. 네.
그러면서 어, 먼지털이식으로 어, 어, 수사를 하면서 그 권한 남용이 심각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사법개혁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 사법개혁의 방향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대법관 증원하자라는 논의가 지금 국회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대법원이 열네 명의 대법관만으로 대법원에 있는 사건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그 많은 사건을 충실하게 심리해서 판단할 수 없다. 이런 게 국민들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대법관 증원밖에 해결 방안이 없는 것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주권자인 국민들의 개혁 요구를 수용해야 된다. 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요. 자, 두 번째 키워드가 민변입니다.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들의 모임. 이걸 두 번째 키워드 선택하신 배경은 뭡니까?
아, 어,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 이제 인권 변호사의 길을 꿈꿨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인권 변호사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가 민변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어, 변호사 되자마자 바로 민변에 가입을 했고요.
네. 네.
또 당시에 이제 고등학교 선배 변호사님들이 거기 <laughs> 민변에서 맹활약 중이어서 <laughs> 제가 또 상대적으로, 네, 그렇습니다.
<laughs> 목포 출신들.
예, 상대적으로 쉽게 적응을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가장 역점을 두고 추진했던 사업이랄까요? 어떤 게 있었습니까?
네. 그러니까 민변은 이제 전통적으로 해왔던 그 사회적 약자나 양심수들을 위한 법정 변론, 그 활동 물론 계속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근데 에, 저는 어, 그 국회에서 이 개혁 입법이 제대로 말하자면 성안돼서 통과되는지 이런 것을 중점적으로 어, 뭐 감시하는 그런 그 역할을 했다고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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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네.
어떤 법정에서 어떤 개별적인 사건은 그 개인한테 영향을 미치지만 국회가 만든 법은 훨씬 더 광범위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더 넓고 큽니다.
네. 네. 네.
어, 그런데 국회 입법 과정에서 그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구체적인 법조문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 법 취지가 왜곡된다든지 이렇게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민변의 역할이 필요했습니다.
네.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더 중점을 두고 그 개혁입법 과제를 연구해서 제안하기도 하고 또 그 어, 논의 과정에 참여하기도 하고 또 입법을 촉구하기도 하고 뭐 이런 역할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이제 장 회장님께서는 국가인권위원회 인권으로 위원으로도 활동을 하셨잖아요.
예.
어, 그때 이제 맡았던 사건이 용산 참사 사건, 예, 수십 명이 사망한 굉장히 불행한 사건이었는데, 이 사건에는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나요?
네, 제가 이제 이천구 년 말에 민주당 추천으로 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으로 임명이 됐는데요.
네. 네.
그 당시에 그 이명박 정부가 임명한 인권위원장이 용산 참사 사건의 재판부에 어, 인권위 의견 제출해야 된다라는 안건을 그걸 막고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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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건 제출 못하도록 이렇게 막고 있었는데, 사실은 이제 그것은 그 용산 참사 사건을 어, 경찰이 농성하고 있던 철거민들을 강제로 진압한 사건이기 때문에 이제 공권력의 어떤 폭력이 가, 아, 가담된 그런 사건이어서 그 이명박 정부 하에 그 인권위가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제출한다면 뭔가 그 경찰력의 어떤 폭력성이 부각된다든지 이런 부분들의 우려를 해가지고 그걸 막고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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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는 이제 의견 제출해야 된다라는 의견에 가, 어, 가담을 해가지고 결국 우여곡절 끝에 제출하긴 했습니다.
네.
어, 제출했는데요.
네.
근데 그 이후로 이 사회적 논란이 많은 사건에서 제가 한 번도 다수 의견에 선 적이 없습니다.
네.
그 이후에는 아무래도 이명박 정부 쪽에서 임명한 인권위원이 다수를 점하는 바람에 저는 주로 소수 의견만 내는 그런 역할에 머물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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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의 경종을 울리는 데는 중요한 역할을 하셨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우리 이제 회장님께서는 공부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네.
미국에서 <laughs> 로스쿨 나오시고 또 뉴욕주 변호사 시험에도 합격을 하셨어요. 이렇게 미국까지 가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하게 된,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가 보죠?
어, 제가 사실은 좀 상대적으로 시험에, 사법시험에 일찍 합격한 편이더라고요.
네. 대학교 때 합격하셨다고요?
네, 네. 대학 사 학년 때 합격을 했는데요.
네.
좀 뭔가 공부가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평생 변호사 할 건데, 어, 뭐 늦기 전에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미국 유학을 결심하게 됐고요.
네. 네.
뉴욕주 변호사 시험을 준비하면서 미국 연방법, 그다음 뉴욕 주법 이런 걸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아서 저한테는 그 미국법 전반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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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이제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미국에서 이렇게 공부했던 그런 도움들이 어떻게 또 접목이 돼서 나타났습니까?
대개 이제 그 외국의 뭐 선진국의 사례가 뭐 어떠냐 이런 걸 물어봐요. 방금 앵커님도 물어보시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
네, 그런 식으로.
네.
그래서 어, 미국의 사례는 어떠냐, 미국의 법은 어떻게 돼 있고 미국의 판결은 어떠냐 이런 걸 물어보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미 공부한 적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것들의 지식을 가지고 제가 여기저기 찾아보고 보면서 많은 그 도움이 됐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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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세 번째, 우리 변호사님 키워드가 성과입니다.
네.
이 성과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어, 제가 이제 민변 활동 같은 걸 하면서 어, 개혁 과제를 주장만 하지 말고 그걸 구체적인 법과 제도로 완성을 시켜서 구체적인 현실에 적용을 시켜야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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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그 개혁 과제를 완성시키고 실현하기는 성과를 거둬야 되고 그런 측면에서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 성과를 제 키워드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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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인 성과로 어, 결론을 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데, 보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정부 법무공단 네. 이사장도 역임하셨어요. 또 우리 일반 시청자 입장에서 조금 생소한 기관 같은데 어떤 기관입니까?
네, 정부 법무공단은 이제 법무부 소속 공공기관인데요.
네.
국가나 뭐 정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으로부터 사건을 위임받아서 소송 대리하고 또 법률 자문 업무를 하는 공공기관입니다.
네. 네.
국가 로펌 형식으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국가 쪽 그 소송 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아까도 우리가 쭉 살펴봤지만 평생을 이제 사회 정의, 인권을 위해서 살아오셨는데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게 예, 지켜오신 가치가 있다면 어떤 걸 꼽으시겠습니까?
네, 아무튼 뭐 저는 뭐, 어, 그 다른 이 뜻을 같이 하는 분들과 함께 뭐 정의 실현에 를 위해서 노력해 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부드러운 원칙주의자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심사숙고하고 충분한 논의를 통해서 원칙을 세운 다음에는 그걸 굳건히 지켜야 된다.
네.
다만 그 접근 방법에 있어서는 좀 융통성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입장이고요.
네.
그렇게 하는 것이 개혁 과제를 현실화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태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원칙을 지키면서도 융통성을 최대한 부여해야 된다라는 말씀인데요. 후배 법조인들에게 좀 꼭 충고, 도움말을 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주시겠습니까?
사실 법조인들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시험에 합격해가지고 어, 어려운 시험에 합격했다는 그런 자부심이 강한 편입니다.
네. 네.
그렇지만 사람의 능력이라는 것은 시험 성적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네.
사람의 능력을 평가하는 잣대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뭐 자기보다 뭐 능력이 떨어진 자든지 또는 뭐 좀 어려운 사람, 음? 약한 사람을 이해하려는 그런 감수성을 키우는 그런 노력도 좀 필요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너무 그 직업적인 이익만 추구하지 말고 어떤 건강한 공동체를 건설하는 데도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제 회장님의 귀한 말씀을 듣다 보니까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안타깝게 다 됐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호남의 젊은이들에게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부탁드릴까요?
저는 가끔 그 제가 너무 모르는 게 많구나, 어, 내가 알고 있는 게 잘못됐구나 라는 걸 깨닫고 놀랄 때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세상이 그만큼 빨리 변하고요.
네.
자기가 과거에 배웠던 것들이 낡은 지식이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어, 항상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자기가 어떤 생각이 잘못했다고 그, 어, 그런 판단이 들었을 때는 그 고치는 데도 주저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 어떤 단기간의 성과에 너무 뭐 좌절할 필요도 없고 우쭐할 필요도 없고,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그 훌륭한 성품도 기르고 실력도 기르고, 어, 그런 그 자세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회장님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한마디로 저를 비추는 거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호남 정신을 잊어버리지 않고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랑스러운 호남을 만나보는 케이비씨 호남 호남인, 오늘은 평생을 사회 정의와 인권을 위해서 살아오신 장주영 민변 회장님을 모시고 그의 삶을 조명해 봤는데요. 정의와 인권을 향한 흔들림 없는 법조인의 자세를 오늘 대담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원칙을 지키되 늘 소통을 잊지 않는 자세, 우리에게 많은 여운을 남겨줍니다. 배종호의 호남 호남인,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